안녕하세요. 복음기도신문의 오늘의 열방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증가 추세에 있는데도 봉쇄 상황을 중단하고 경제 활동을 재개하는 나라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는 지난 25일 기자 설명회에서 코로나19 확산세가 진정되지 못하고 있지만 경제활동은 점차 재개하는 디커플링, 즉 분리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지는 않았지만 이대로 경제 봉쇄 상태를 계속 시행할 수 없다는 한계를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를 생각하면 봉쇄가 합당하지만 위축되는 시장 상황에서 시장 봉쇄를 더 지속할 수 없는 상황에 따른 고육지책이 시행되는 것입니다. 이런 현실에 대해 국내외 경제 전문가들은 다양한 분석을 제시했습니다. 미국의 은행 주식중개회사인 찰스 슈왑의 제프리 클레인탑 수석 전략가는 최근 전 사회적으로 코로나19 대응력이 높아지면서 사망자가 줄고 있어서 글로벌 경제가 봉쇄 해제되고 있지만 사망자가 증가하는 2차 대유행이 온다면 경제는 후퇴할 수밖에 없다고 밝혔습니다. 성태윤 연세대 경제학부 교수는 최근 대면 소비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지만 지금 상황은 언제든지 악화될 수 있다는 불확실성이 높고 그럴 경우 소비는 다시 감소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서민들의 삶은 점점 팍팍해지고 있습니다. 급여도 줄고 심지어 일자리도 잃고 거의 실직 상태로 돌입하는 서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환난을 당한 나오미와 룻을 돌아본 보아스처럼 이와 같은 때 가진 자는 이웃과 나누는 삶을, 섬김을 받는 자는 감사함으로 그 은혜를 누려야 할 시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 순교자의 소리가 북한으로 성경을 보냈다고 26일 밝혔습니다. 한국 순교자의 소리 대표 에릭 폴리 목사는 지난 6월 25일 오후 7시 52분경 강화도에서 성경이 담긴 풍선을 북한 지역으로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에릭 폴리 목사는 GPS 확인 결과 성경책 여러 권이 담긴 풍선 4개가 성공적으로 북한에 넘어갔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보안상의 이유로 풍선과 성경을 홀로 직접 운반해 북한으로 보냈으며 이 풍선들은 휴전선을 넘어 북한으로 들어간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받게 될 이들의 안전을 위해 성경이 떨어진 곳의 위치 정보는 삭제한 채 GPS 정보를 공개했습니다.
그는 또 우리는 성공적으로 풍선을 보낼 수 있는 날씨가 보장될 때마다 고고도 풍선을 이용해 성경만 풍선에 담아 보내고 있다며 지금까지 늘 그래왔듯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당국의 권위를 수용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에릭 폴리 목사는 다음에도 풍선을 날릴 수 있는 날씨가 되면 18년 전 북한 지하교인들과 했던 약속대로 풍선으로 북한에 성경을 보낼 것이라며 이것이 범죄로 여겨진다면 우리는 기꺼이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범죄자 취급을 감당하며 당국의 처벌을 받아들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순교자의소리 측은 우리는 단 한 번도 성경 외에 정치적 전단을 인쇄하거나 배포한 적이 없으며 우리가 보내는 성경은 북한 당국이 직접 출판한 번역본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또 북한 정부는 공개 성명을 통해 북한에서 이 성경이 완벽하게 합법적이고 북한 헌법상 모든 북한 주민들에게 종교의 자유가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반복적으로 주장해왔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지난 23일 자유북한운동연합, 순교자의소리, 큰샘, 북한 동포 직접 돕기운동, 대북 풍선단 등 4개 대북전단 살포단체를 사기, 자금 유용의 혐의로 서울지방경찰청 등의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 바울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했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고난과 능욕을 당해도 반드시 전해야 하는 것이며 또한 하나님을 힘입어 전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한국 순교자의 소리의 걸음을 축복해 주시고 한국교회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남과 북이 복음으로 통일되는 일에 힘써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또한 한반도가 함께 한 하나님을 섬기고 주님만을 따르기로 결정한 한몸된 교회로 세워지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